네, 안녕하세요. 2024년 4월 13일입니다. 여기는 경북 문경 영순면입니다. 오늘은 나락시, 그러니까 벼를 심기 위해서 미리 준비 작업을 하는 겁니다. 벼 모종을 키우기 전에 이 벼 모종을 키우기 위한 이런 준비 작업입니다. 이런 게 이제 모판이라고 하는데요. 가격은 하나 1,000원 정도 하고요. 모판을 이제 여기 기계에서 이렇게 쭉 자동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끝에 가서 이제 이거를 이제 완성되는 건데, 처음에는 빈 모판을 넣으면은 여기에서 이걸 상토라고 이야기하거든요. 상토. 흙을 이렇게 포대에 이게 상토가 있지 않습니까? 이게 한 포가 5,300원입니다. 상토를 여기 위에 집어넣으면은 밑에 모판의 밑에 바닥면에 이렇게 상토가 깔립니다. 깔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공정은 물이 뿌려지고요. 자, 이렇게 물이 뿌려집니다. 자동으로 물을 급수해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락씨가 벽시죠, 벽시. 벽시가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서 벽시가 들어가고 난 다음에 여기에 다시 상토가 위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완성이 되는 이런 과정입니다. 이 정도 하려고 하면은 인원이 한 10명 정도가 필요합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은 한 9명, 10명 이렇게 필요한데 작업 여건에 따라 좀 틀리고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뭐 25칸 정도 이렇게 적재를 하면 됩니다. 너무 많이 적재를 하면은 이게 온도가 너무 급격히 올라가면 이게 발화가 안 될 수가 있으니까 한 25칸 정도 이렇게 해서 여기에 보관하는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, 5일에서 7일 정도 하면은 싹이 틉니다. 싹이 트면은 이걸 가지고 이제 논에 가서 이렇게 논에 물을 적당하게 얇게 잡아서 그 위에다 싹 깔게 됩니다. 깔고 난 다음에 깔면은 한 40일, 30일에서 40일 정도 하면은 모가 이렇게 굉장히 커지거든요. 커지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하나하나 떼서 이양기로 가지고 모를 심는 겁니다. 여기에 경북 문경에서 모 심기 기간은 5월 한 15일에서 빠르면 10일, 늦으면 5월 말 해서 모심기가 다 끝나는 겁니다. 요즘은 이렇게 모판을 아예 키워서 파는 경우도 있는데, 이걸 한 판을 해서 모를 완전히 자라게 해서 팔면은 한 판에 한 5,000원 정도 합니다.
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드는가 하면은요, 이게 모판 이게 20개 정도, 20개에서 25개 정도 하면은 논 한 200평 정도 심을 수 있는 양이 나옵니다. 옛날에 비하면은 굉장히 노동력이 절감이 되죠. 자, <laughs> 저 나락씨는 한 포에 한 5만원 정도 하는데, 저게 한 포가 저게 한 100개 정도가 나온답니다. 100개. 100개면은, 논으로 따지면은 한 5마지기 정도, 그러니까 약 1000평 정도의 양을 심을 수 있는 양이 나오겠죠. 자, 이상 모판을 벼를 심기 전에, 벼를 키우기 전에 준비 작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